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어제 말씀을 살펴보았죠. 요단강을 건넜고 또 요단강을 마른 땅과 같이 건너가게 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기적을 기념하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12개의 돌을 두 세트를 기념비로 세웠습니다. 하나는 요단강 바깥에 길갈에 두었고 한 세트는 요단강 안에 제사장들이 서 있던 곳에 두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그의 후손들이 그 12개의 세워진 두 세트의 비석을 보면서, 하나는 요단강 안에 있으니까 보이진 않겠죠. 하나는 길갈에 세워져 있으니까 보였겠죠. 그걸 볼 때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으로, 약속의 성취의 의미로 이 가나안 땅에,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왔단다. 그것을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명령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 뭐였느냐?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라고 하시는 명령이었습니다. 할례가 어떤 예식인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할례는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나와 언약을 맺은 자다라고 하는 증표로 우리의 몸에 표시가 나도록 새기게 한 것입니다. 12개의 돌은 길갈에 세웠을 때 그 12개의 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셨다고 우리가 우리 몸이 아닌 우리 바깥의 환경에 12개의 비석을 세웠다면, 이 할례는 우리 몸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시기 위해 새긴 표였습니다. 그러니까 길갈에서 두 가지를 한 거죠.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12개의 비석을 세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넌 것을 기억하게 했고, 그리고 각 사람 몸에, 특별히 남자들의 몸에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도록, 영원토록 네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할례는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시행을 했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창세기 17장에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행하고 그의 몸종에서 난, 사라의 몸종에서 난 이스마엘에게까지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도 원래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이름을 다 바꾸게 되죠. 그렇게 이름을 바꾸고 너는 나와 언약을 맺은 자다라는 것을 영원히 몸에 지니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길갈에서 그렇게 한 거죠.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 그런 백성이다. 4절부터 보세요. 광야에서 할례를 시행하지 않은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다. 5절 말씀 보십시오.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는 다 받았죠. 그러나 광야에서 태어난 자는, 애굽에서 나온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 앞세대들은 광야 40년 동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을 보지 못하고 40년 동안 유리방황하다 죽게 되었고, 그 광야에서 그러면 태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 할례를 베풀었어야 하는데 7절에 보니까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럴 형편이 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할례를 통해서 지금 광야 1세대와 광야 2세대를 아주 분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처음에 할례를 받아서 출애굽을 했던 사람들은 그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를 행했으니까 계속 해왔겠죠. 출애굽할 때도 할례를 다 받았단 말이에요. 그 전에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았죠. 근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광야 40년 동안 죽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 할례를 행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못했던 출애굽 2세대들, 할례를 받지 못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됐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이제 그들이 이제 할례는 받지 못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 오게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 길갈은 가나안 땅이잖아요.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훈련하여서 광야에 들어온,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도 내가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으로 할례를 행하도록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할례를 안 했던 출애굽 2세대였는데 너희들도 이제는 나의 백성인 것을 몸의 표로 지니도록. 출애굽 1세대는 할례를 받았지만 다 죽었고, 출애굽 2세대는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온 너희들도 나의 백성이니 이제는 할례를 행해라 라고 눈에 보이는 표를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잘 기억하십시오. 할례를 받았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고 출애굽 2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죠. 출애굽 1세대는 다 죽었습니다. 출애굽 2세대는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왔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할례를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선택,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 먼저냐 할례가 먼저냐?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게 먼저죠. 창세기 15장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후에 17장에서 할례를 받죠. 가나안 땅에 들어간 백성들이 할례를 받은 자들이에요? 안 받은 자들이에요? 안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지만 할례는 안 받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훈련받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오늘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율법이 먼저냐 은혜가 먼저냐라고 이야기할 때 항상 은혜가 먼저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이 길갈에서는 우리가 은혜가 먼저인 것을 깨닫는 자리인 거죠. 너희들이 할례 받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성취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영원토록 잊지 않도록 몸에 할례를 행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떤 모습이냐?
우리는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을 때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모르는 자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 우리는 누구의 뒤를 잇는 거예요? 할례를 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께서 제가 어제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영적인 길갈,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영적인 길갈이 되어서 이곳에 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은 할례 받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제 우리가 그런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할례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8절 말씀 보시면 그렇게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친 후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서 몸이 회복되기를 기다립니다. 아마 4일 전에, 3일 전에 요단강을 건너 길갈에 도착했을 때가 1월 10일이었으니까 한 3, 4일 머물며 쉰 거죠. 10절에 보니까 그달 14일 저녁에는 유월절을 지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10일에 요단강을 건너서 14일에 유월절을 지키기 시작할 때까지 한 3, 4일 동안 할례를 행하고 쉬었던 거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9절에 그렇게 할례를 행한 것은 너희들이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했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애굽의 수치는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종되었던 자였다. 우리로 치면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갈 자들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자유롭게, 노예에서 자유롭게 구원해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자유롭게 구원해 주셨다. 그 의미로 할례를 행하였고 우리는 그런 의미로 세례를 베풀죠. 그래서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너희들이 예전에 노예였던 것, 애굽의 종살이 했던 것, 그 모든 것들로부터 너희를 자유롭게 했다는 것을 네 몸에 새기도록 그렇게 할례를 행하였고 그 할례를 행했던 그곳의 이름을 길갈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 의미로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서 떠나가게 했다라는 의미로 그 지역의 이름을 길갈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길갈이 되어야죠. 길갈이 되어야 합니다. 죄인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것.
죄에 묶였던 사슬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다시 새롭게 되는 그런 곳. 날마다 할례를, 영적인 할례. 이 할례는 우리를 지금으로 치면 세례 같은 거죠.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항상 주님 오실 때까지 세례를 베풀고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일을 행하는 길갈, 영적 길갈과 같은 교회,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길갈에서 또 무엇을 행했느냐? 그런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기쁨으로 즐겼던 절기 유월절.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서 늘 예배드리고 기뻐하는 기쁨의 장소 강남제일교회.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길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유월절을 지키는데 유월절 그 땅의 소산물을 유월절을 지키면서 먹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만나를 먹었어요. 길갈에 진을 치고도 유월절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만나가 있었던 거죠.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으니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다. 11절에 기록하죠. 그 땅에서 있었던 소산을 가지고 곡식을 볶아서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 12절 보니까 만나가 그쳤다 그랬습니다. 은근히 서운하지 않았을까요? 매일 만나가 있다가 없으니까. 아, 하나님이 이제 우리 안 도와주시나? 우리를 안 지켜주시나? 괜히 이제 다음날 만나가 안 내렸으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했을 것 같아요. 그때 뭘 보면 돼요? 내가 할례 받은 것을 기억하면 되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 이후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했습니다. 자, 13절부터 14절, 15절은 좀 전혀 다른 이야기죠. 여호수아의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여리고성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가 눈을 들어서 여리고성을 보는데 한 사람이 칼을 손에 들고 여호수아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이 누구지? 우리 편인가? 아니면 여리고성 사람인가? 너는 우리를 해롭게 하기 위해서 온 자냐? 우리를 유익하기 위해서 온 자냐? 우리 편이냐? 아니면 여리고성 사람들 편이냐? 묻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천사를 보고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엎드립니다. 그때 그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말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예전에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것처럼 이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땅은 거룩하다 말하면서 여호수아를 모세와 같이 높여주는 장면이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본격적으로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네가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솔해서 여리고성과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되는데, 그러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처럼 권위를 주시고 다시 한번 지도자로 세워주시는 장면이 13절, 14절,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영적 길갈, 영적인 사람들을 새롭게 하는 영적인 길갈과 같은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여러분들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우리의 몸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영적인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이 새벽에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하셨던 그 길갈, 그 영적인 새로움의 장소, 영적 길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곳에 찾아오는 이들마다 할례를, 영적인 할례를 받고 주님의 자녀가 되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처럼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기쁨이 충만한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할례를, 영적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저희들에게도 행하기로 약속해 주신 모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